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명하게 옷 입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잘 입는다는 것은 계절에 따라, 장소에 따라 맞게 입을 때 우리는 보통 옷을 잘 입는다고 합니다. 회의에 참석할 때 운동복을 입고 가기보다는 단정한 셔츠를 입고 가야 하고, 축구를 할 때에는 정장을 입는 게 아니라 축구 유니폼을 입을 때 옷을 잘 입는다고 합니다. 아무리 멋진 정장이라도 말이죠. 계절과 날씨, 장소에 따라 옷을 입을 때 옷을 잘 입는다고 합니다. 그럼 장소에 맞는 옷 입기란 어떤 것일까요? 우리는 장소에 따라 옷 입기를 다르게 해야 합니다. 학교라는 장소에 갈 때 입는 옷이 다르고 산, 등산을 할 때 입는 옷도 다릅니다. 축구장이나 태권도장에 갈 때 입는 옷도 다릅니다. 그럼 장소에 따라 어떻게 옷을 입어야 할까요? 먼저 학교에서 입는 옷입니다. 학교에서 입는 옷을 우리는 교복이라고 합니다. 교복은 동복과 하복으로 나뉘며 학교에 따라서 디자인이 다릅니다. 학교는 공부를 하는 곳이므로 복장을 단정하게 해서 입습니다. 주로 교복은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많이 입습니다. 물론 체육 시간에는 체육복을 입겠죠? 그럼 등산을 할 때, 산에 갈 때는 어떤 옷을 입을까요? 등산을 할 때 입는 옷을 우리는 등산복이라고 합니다. 등산을 할 때에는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신축성이 좋은 재질로 입으며 벌레와 뱀 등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긴팔을 주로 입습니다. 등산은 힘든 신체 활동이므로 땀 흡수와 땀 배출이 잘 되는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축구를 할 때 입는 옷도 다릅니다. 축구 시합을 할 때 입는 옷을 우리는 축구복, 축구 유니폼이라고 합니다. 축구는 주로 발을 사용하여 경기를 하기 때문에 주로 반바지를 입습니다. 축구 시합을 하는 축구 유니폼에는 등번호로 숫자가 있고요. 등번호는 선수의 이름을 대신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은 보통 빨간색과 흰색을 주로 입습니다. 그리고 태권도를 할 때는 어떤 옷을 입을까요? 태권도를 할 때 입는 옷을 태권도복이라고 합니다. 태권도복은 보통 흰색으로 긴팔과 긴바지로 되어 있으며 띠를 맵니다. 흰띠, 노란띠, 검빨띠, 검은띠 등 띠에 따라 실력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잠을 잘 때 입는 옷. 잠을 잘 때 입는 옷을 잠옷이라고 합니다. 잠을 잘 때 재질이 가볍고 움직임이 편한 옷으로 우리가 입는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옷으로 잠옷을 입기도 합니다. 요즘은 동물, 캐릭터가 그려진 잠옷 등 다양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례식장에서 입는 옷이 다릅니다. 누군가가 돌아가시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는 우리는 보통 어두운 색의 옷을 입습니다. 슬픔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 누군가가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갈 경우에는 화려한 옷보다는 어두운 검은색으로 입고 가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자전거를 탈 때 입는 옷입니다. 자전거를 탈 때는 바지통이 넓은 바지는 입지 않습니다. 바지통이 넓으면 자전거 체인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통이 좁고 신축성이 좋은 옷으로 입습니다. 또한 자전거를 탈 때에는 안전장비를 잘 착용해야겠죠. 다음으로 수영할 때 입는 옷입니다. 수영을 할 때 입는 옷을 수영복이라고 합니다. 실내에서 수영을 할 때는 수모와 수경, 그리고 부드럽고 가벼운 물을 흡수하지 않는 재질의 옷을 주로 입고요. 바다에서는 수영을 할 때 보통 여자는 비키니와 래시가드를 입고 남자는 수영복 바지를 입습니다. 결혼을 할 때 입는 옷. 결혼을 할 때에는 주로 드레스와 정장을 입습니다. 한복을 입기도 하는데요. 여자는 예쁜 드레스를 입고 남자는 멋진 정장을 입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기 때문에 가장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옷을 입도록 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장소에 따라 입는 옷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계절에 따른 옷 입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에 따른 옷 입기란 규칙적으로 되풀이되는 자연현상에 따라서 1년을 우리가 구분한 게 계절인데요. 계절은 일반적으로 온대지방은 기온의 차이를 기준으로 하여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네 계절로 나뉩니다. 우리는 보통 기온과 계절에 따라서 옷을 다르게 바꿔가며 입습니다.
먼저 봄과 가을에 입는 옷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봄과 가을은 날씨가 너무 춥지도 않고 너무 덥지도 않은 날씨입니다. 대신 일교차가 큰 날씨인데요. 낮에는 덥다가 밤에는 추울 수 있기 때문에 보통 가벼운 긴팔을 입고 기온이 떨어지는 밤에는 겉옷, 가디건 등을 챙겨서 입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었을 때는 어떤 옷을 입을까요? 여름은 기온이 올라가 매우 덥습니다. 햇볕이 뜨겁기 때문에 햇빛을 가려줄 모자와 선글라스를 끼며 바람이 잘 통하는 소매가 없는 나시나 반팔을 주로 입습니다. 아래에는 치마나 반바지를 주로 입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에 입는 옷. 겨울은 매우 춥습니다. 겨울은 기온이 낮기 때문에 체온을 지켜줄 수 있는 두꺼운 옷을 입습니다. 두꺼운 패딩과 털모자, 장갑을 끼기도 하는데요. 옷을 너무 두껍게 입으면 몸이 둔해지므로 긴팔 옷을 여러 개 겹쳐 입는 것이 좋고 긴 바지나 치마에 두꺼운 스타킹이나 부츠를 신으면 좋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현명하게 옷 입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현명하게 옷을 입기 위해서는 날씨와 기온, 장소에 따라 다르게 옷을 입어야 합니다. 날씨와 장소에 딱 맞는 정해진 옷은 없지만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여름이지만 에어컨으로 추울 수도 있고 겨울이지만 난방으로 더울 수도 있으므로 상황에 따라서 맞게 옷을 챙겨 입도록 합니다. 그럼 옷을 잘 입는 멋쟁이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